이게 프랑스에서 얘기하는 아메리칸 샌드위치입니다. 이걸 어디서 170유로에 25일을 빌렸다네요. 안녕하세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 드디어 오늘 투어가 시작됐네요. 투어 다니기 시작하면은 계속 뭐 차로 이동하고 적당히 길에서 먹고 또 다시 움직이고 그리고 또 공연하고 술 마시고 자고 일어나서 또 움직이고 무한히 반복이거든요. 얼마나 음식점에 가거나 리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일 바빠가지고 짐 같은 그 뭐죠, 렌트카를 빌리고 다시 뭐 악기 같은 걸 또 다시 싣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또 페스티벌 장소로 이동하고 페스티벌 장소에서 또 악기를 세팅하고 거기서 공연하고 뭐 그 다음에 식사하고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Ah bah la petite en bleu avec l'aspirateur et tout pour laver la voiture.
D'accord.
Bon, j'ai une seule personne avec moi.
Alors.
Kimbo, viens. Il est où le copain? Il est où le copain? Il est où le copain?
네, 이제 막 멤버들 모두 모였고요. 첫날부터 엄청 바쁘네요. 차 갖다 줬고 다시 차 렌트하러 가는 사이에 잠깐 식사하러 샌드위치 가게 들릴 것 같아요. 더 이상 음식에 대해서 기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당분간.
You have to choose the sauce. So there is like.
Cool. 네, 저는 여기 샌드위치 가게에서요, one American 샌드위치랑요, 그래서 콜라 세트 해가지고 5유로인 메뉴 시켰고요. 소스는 하리사 소스 시켰어요. 뭐 중동 쪽에서 쓰는 매운 소스 있잖아요. 그거 올라가는 거 주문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는 샌드위치 안에 프렌치 프라이가 들어가 있네요.
Américain harissa, c'est pour qui?
예. How much?
Ouais, 20.
20, 30, 20, 45.
30, 40, 45.
예, 샌드위치에 프렌치 프라이 가득 얹어져 있고 채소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오, 진짜네. 고기하고 소스하고 프렌치 프라이밖에 없어요. 엄청나네요. 샌드위치 정말 햄하고 소스랑 프렌치 프라이밖에 없어요. 이게 프랑스에서 얘기하는 아메리칸 샌드위치입니다. 엄청난 위용이네요. 할 말이 없네요 진짜. 채소나 야채, 피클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고기 조각이랑 소스랑 프렌치 프라이랑 바게트빵. 완전히 간 안 된 무슨 맥도날드 패티 같은데요, 맛은.
US band. They're really good. Yeah, they
콜라랑 합쳐가지고 5유로. 가격은 엄청 싸네요.
yeah, some good bands.
정말 말 그대로 연료입니다, 연료.
Oh yeah.
아, 반밖에 못 먹고요. 지금 싸서 남겨놨어요. 이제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어제까지 되게 아름다웠던 낭시가 전혀 다르게 보이고 있습니다. 채소 한 조각도 없는 샌드위치라니. 와우, 이런 게 존재할 줄 몰랐네요. 거기에 그 이름이 아메리칸이어가지고 <laughs> 뭐 프렌치 프라이는 맛있어서 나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새로 렌트할 밴을 찾아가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렌트할 곳에 사무실 찾아왔는데요. 여기 뭐 찌릉내 같은 거 잔뜩 나고 사무실은 옮겼다고 연락이 돼 있어서 지금 찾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맞게 찾아온 것 같네요. That's huge. 네, 밴 빌렸어요. 엄청 크네요. 9인승 밴이라고 하네요. 이걸로 앞으로 한 달 동안 투어 다닙니다. 이걸 어디서 170유로에 25일을 빌렸다네요. 다른 웹사이트에 900유로 정도, 1000유로 넘어갔다는데 미쳤습니다. 검색이 진짜 중요합니다. 눌리거나 뭐 벗겨지거나 한 흔적들 확인하고 있고요. 뒤쪽에 눌린 자국 있고
Si c'est piloté, c'est bon.
저쪽에도 하나 눌린 자국 있고요.
Sur le côté, on a l'arrêt ici.
네, 이제 차 빌려가지고 출발합니다. 네, 이제 짐 달라가지고 실어야 됩니다. Yo, can you open the door, please?
Like
네, 짐 같은 거 한번 쌓기 시작하면은 다시 뺐다가 다시 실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아예 전부 짐을 가지고 나온 다음에 한꺼번에 실어보기로 했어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테트리스 같이 딱딱 맞춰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한 사람이 항상 남아 있어야지 잠깐이라도 모두 짐 몇 미터 안 되는 거리라도 가지러 갔다가 갔다 오면은 뭐 짐도 없고 차도 없는 일도 생깁니다, 유럽에서는. Ça c'est bon. 네, 짐 정리 끝났습니다. 또 이동합니다. 네, 아침 10시부터 짐 싣고 빼고 차 반납하고 다시 빌리고 다시 짐 실었고요. 지금 제 악기랑 제 짐 가지러 어제 하고 그제 있던 임란네 숙소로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맡겨놨던 뭐 티셔츠 프린트해서 팔 거 그런 것도 찾으러 뭐 우리 드러머네 본가에 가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페스티벌 하는 데로 이동할 거예요. 오늘 굉장히 긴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이미 벌써 2시가 넘었거든요. 뭐 어쨌든 또 가보겠습니다.